여러분 안녕하세요. KN 김효주입니다. 오늘은 역시 특별한 오프닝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Go go!
I'm Batman.
첫 소식은 명배우의 큰 결심인데요. DC에선 원조 배트맨, 마블에선 벌처, 게다가 최신 주연작 비틀주스 비틀주스까지 개봉하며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짱짱하게 활동하고 있는 72세 배우 마이클 키튼이 이름을 바꾼다고 합니다. 정확히는 진짜 자신의 이름을 활동명으로 사용한다는 건데요. 마이클 키튼이라는 이름이 본명이 아니기 때문이라죠. 그렇다면 본명은 마이클 더글라스.
Darren Cross is going to unleash chaos upon the world.
네, 행크 핌 할아버지를 연기하던 마이클 더글라스와 동명이인 되겠습니다. 이야기는 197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막 데뷔를 한 마이클 키튼은 자신의 본명 마이클 더글라스를 배우 활동명으로 사용할 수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영화배우 조합 측이 새 조합원이 기존 조합원이 사용하고 있는 예명을 사용할 수 없다라는 규칙을 내걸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당시 헐리우드 영화 업계에선 우리가 알고 있는 마이클 더글러스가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마이클 키튼이라는 활동명을 사용하게 된 것이죠. 키튼이라는 성은 전화번호부를 뒤적이다 결정했다고 합니다. 물론 키튼이라는 이름도 자신에게 친숙하기에 앞으로는 진짜 이름과 함께 마이클 키튼 더글라스라고 칭하겠다고 밝혔죠. 당초 키튼은 올해 초에 공개되는 자신의 감독 겸 주연작 Knox Goes Away에서 새로운 이름을 쓰려고 했으나 너무 바빠서 잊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오늘 마이클 키튼 작품을 한 편 달리고 싶으시다면 지금 생각나는 추천작은 돕식 되겠네요. 반지의 제왕 팬들 쏴리 질러야 되겠어요. 간달프 역의 이안 맥켈런이 반지 신작에서 복귀 협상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얼마 전 빅이슈지와의 인터뷰에서 본인이 직접 밝힌 이야기로 이안의 올해 나이는 85세 되겠습니다. 마법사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죠. 런던 웨스트엔드에서 연극 공연 중 무대에서 떨어져 손목 골절 부상을 입었던 이안은 2024년만큼은 쭉 반지에서 지팡이를 들기 위해 휴식을 취한 뒤 내년부터 다시 영화계에 복귀할 예정이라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이 무렵 반지 신작의 촬영이 있겠구만 이라고 예상하는 중입니다. 얼마 전 BBC와의 인터뷰에선 다리와 폐와 머리가 일하는 한 나는 계속 해나갈 것 이라며 은퇴 예정이 없음을 알렸던 이안홍의 복귀 예정작 소식은 우측 상단 탭의 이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반지엔 모름지기 간달프와 골룸이 필수 요소 아니겠습니까? 지금 전세계 스타들은 이탈리아 베네치아 국제영화제에 모여 있습니다. 여기서 모습을 드러낸 스타들과 이런저런 소식들을 한 번에 컴팩트하게 다뤄봅니다. 9월 1일 펼쳐진 풍경인데요. 브래드 피트가 최신작 울프스를 선보이기 위해 등장했고 연인 이네스 드 라몬도 함께 왔죠. 공동주연 조지 클루니와 최근 사이가 좋아졌다는 아내 아말 클루니도 함께 섰습니다.
요 전날 4명이 조지의 최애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힌 바 있었고요. 안젤리나 졸리는 오페라 가수 마리아 칼라스의 전기영화 마리아를 선보였고 7개월 동안 오페라와 이탈리아 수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탈리아어 몇 마디 안 해주나 싶었는데 안 해줬어요. 그 다음 저도 정말 관심이 가는 영화가 하나 있는데요. 줄리안 무어와 틸다 스윈튼 주연인 페드로 알모도바르 감독의 The Room Next Door 되겠습니다. 페드로 감독에겐 첫 영화 작품인데요. 무려 17분에 달하는 기립박수를 받아 영화제 최고의 화제작으로 등극했습니다. 여러분은 17분 물개박수 가능하신가요? 007을 은퇴하고 머리를 기른 다니엘 크레이그도 무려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의 신작 퀴어를 들고 베네치아로 왔죠. 1950년대 멕시코시티를 무대로 미국 주재원 리가 젊은 학생 유진과 만나서 응쭈뽀 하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 이번 베네치아 라인업이 정말 화려한데요. 그 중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은 작품이 조커 폴리아 되었고 역시 호아킨 피닉스에게 외신들이 체중 감량을 어떻게 했냐라는 질문을 던졌지만 전편 때처럼 감량이나 식단 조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1편엔 없던 댄스 리허설이 죽을 맛이었다 라는 심경을 밝혔죠. 이렇게 말한 이유는 전편 때 체중 감량 이야기를 너무 많이 했다가 매번 프레스 투어 때마다 감량 이야기로 시작해서 감량 이야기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건강하고 탄탄한 체중을 회복해서 아서 플렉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습니다. 레이디 가가는 약혼자 마이클 폴란스키와 all black look을 입고 레드카펫 데뷔를 해서 상당한 관심을 받았는데요. 모자 디자인의 거장인 필립 트레이시가 만든 headpiece의 존재감이 압권이었네요. 그 밖에도 레드카펫에서 눈에 띈 사람들은 키타노 타케시, 시에나 밀러, 호아킨 피닉스와 2살 터울 누나 레인 피닉스, 딱 봐도 남매죠. 다니엘 크레이그와 레이첼 와이즈 부부, 머리가 짧은 에단 호크, 머리가 자란 엠마 콜린, 에일리언의 그녀 케일리 스피니, 케이트 블란쳇, 릴리 라인하트, 시드니 스위니, 기묘한 이야기의 맥스, 셰이디 싱크, 한때 로코의 제왕이었던 아침마당의 리처드 기어와 34살 연하의 셋째 부인 알레한드라 실바, 더 이상 M이 진행되진 않는 것 같은 주드로, 청년미와 남성미 그 중간에 있는 니콜라스 홀트, 에드리안 브로디, 니콜 키드먼, 우산 쓰고 나온 테일러 러셀, 제나 오르테가, 오랜만에 장찌, 루이비통 드레스핏 오졌던 정호연, 이젠 제법 잘 어울리는 연인 사이인 팀 버튼과 모니카 벨루치, 여전히 팜므파탈 에바 그린, 드라마로 떡상한 엘라 파넬, all-time 여전사 시고니 위버, 광기와 멋 둘 다 갖춘 윌렘 데포, 조커팀 3인방의 모습이었습니다. 요거 요거 재밌네요. 타임지가 매년 AI 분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을 발표하고 있었는데요. 글쎄, tech 기업의 거물이자 AI 산업에 막대한 예산을 지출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를 쏙 빼고 배우 스칼렛 요한슨을 표지에 올려 화제입니다. 표지를 잘 보시면 엔비디아의 황 사장님을 비롯해서 총 18명의 AI 리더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물론 오픈 AI가 스칼렛 요한슨의 허가 없이 챗봇에 그녀의 목소리를 사용해서 갈등이 빚어지긴 했습니다만 일론은 작년 여름 XAI를 출시하고 2016년에 그가 설립한 뉴럴링크는 올해 초 마비 환자에게 brain chip 이식을 성공시켜 사용자가 생각만으로 웹서핑을 할 수 있게 해줬는데 블랙 위도우가 무슨 상관이냐, 이거 일론 매기는 거냐 라는 반응들이 나와버린 것이죠. 이런 여론에 타임지의 편집장 샘 제이콥스는 인공지능 업계는 빠르게 변화하기에 새로운 리더의 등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으며 2024년 명단에 91명이나 새롭게 포함되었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셀레나 고메즈가 한 여자 고등학교 배구팀에 깜짝 등장해서 화제입니다. 지난 8월 30일 콜로라도주 텔루라이드 중고등학교가 인스타그램에 이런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셀레나 고메즈에게 부디 우리 홈경기에 와서 국가를 불러주세요. 금 오후 6시, 토 오후 1시, THS 배구팀이라고 적혀있죠. 이걸 본 셀레나가 학생들의 요청에 답하듯 토요일에 깜짝 등장! 놀란 학교 측에서도 감사 메시지를 공식 인스타로 공개했네요. 공교롭게도 셀레나는 텔루라이드 영화제에 참석하기 위해 딱 그 도시에 있었다고 하죠. 이런 셀레나 고메즈가 이제 억만장자 대열에 합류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블룸버그, CNN 등이 일제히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셀레나의 순자산은 약 13억 달러로 미국에서 가장 어린 자수성가형 억만장자라고 합니다. 가수이자 배우, 브랜드 파트너십 등으로 큰 돈을 벌긴 했지만 막대한 부의 대부분은 셀럽들과 10대 소녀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불과 5년차에 접어든 셀레나의 메이크업 라인 레어 뷰티로 번 수익이라는데, 여기에 셀레나 몫의 지분에 대한 추정적 가치에 그 밖에도 정신건강 플랫폼인 원더마인드의 잠재력, 음악, 연기, 부동산 등의 재산, SNS로 버는 돈까지 더하면 상당한 액수의 자산인 것이죠. 인스타그램만 봐도 호날두와 메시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팔로워를 갖고 있고, 이 덕분에 스포츠 브랜드 퓨마와 맺은 계약 액수는 3천만 달러, 코치와는 1,000만 달러였습니다. 드라마 아파트 이웃들이 수상히로는 한 시즌에 600만 달러를 벌었고, 이런 것들에 비하면 음악 로열티는 적은 편이라고 하네요. 한 시대를 견인했던 인기 록밴드 린킨파크가 컴백했습니다. 고 체스터 베닝턴의 후계자가 되는 새로운 보컬리스트 에밀리 암스트롱을 영입해 7년 만에 신곡 The Emptiness Machine을 발매했으며, 이 곡은 2024년 11월 15일 발매 예정인 새 앨범 From Zero의 리드 트랙 되겠습니다. 이 제로라는 명칭은 린킨파크의 전신인 밴드 제로와도 연관이 있다는 말을 린킨파크의 멤버인 마이크 시노다가 한 바 있었죠. 이로써 밴드 오리지널 앨범으로는 2017년에 One More Light 이후 처음입니다. 뮤비를 보면 멤버들이 단조롭고 평범한 일상을 보내다 파워풀한 목소리의 암스트롱이 들어오면서 디지털 노이즈로 표현된 세계 속 멤버 각자가 연주하는 전개로군요. From Zero 라이브 퍼포먼스에선 이번 신곡을 비롯 암스트롱의 키에 맞춘 린킨파크의 인기곡들을 약 1시간에 걸쳐 선보인 린킨파크의 새로운 시대를 선언한 무대였습니다. 9월부턴 월드 투어에 나서죠. 11일 미국 LA를 시작으로 뉴욕, 독일, 영국, 한국, 콜롬비아에서 총 6회 공연을 펼칩니다. 그런데 어째 창립 멤버인 드러머 롭 버드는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그 대신 원오크락을 프로듀스했던 콜린 브리튼이 새 드러머로 밴드에 합류했습니다.
카리스마적 보컬 체스터 베닝턴이 2017년에 사망한 이후 린킨파크는 밴드의 미래를 모색하다 체스터를 홀로그램으로 부활시키자는 아이디어가 나왔지만 이에 마이크 시노다는 강하게 반대했었다죠. 하지만 최근 마이크 델슨 파렐 한이 제외하며 많은 시간을 갖게 되었고 대학 시절부터 간직해온 창의성과 우정을 나누면서 여러 동료들을 스튜디오에 초대했다고 해요. 그러다 딱 눈에 들어온 게 에밀리와 콜린이라고 합니다. 에밀리 암스트롱은 데드세라라는 밴드 출신으로 2005년부터 3장의 앨범을 발매한 바 있습니다. 한국에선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공연하는 걸로 잡혀 있고요. 예매 경쟁 치열하겠습니다. 지난 파리올림픽 네임드라면 단연 브레이크 댄서 레이첼 건이죠. 37살의 대학 강사로 3번의 경기에 출전해 미국, 프랑스, 리투아니아의 브레이커들과의 경기에서 단 1점도 획득하지 못했으며 3라운드에 걸쳐 18대 0으로 패배했습니다. 이때 선보인 뱀, 캥거루, 스프링클러 동작이라든지 다른 선수들과는 다른 복장 등 여러 면에서 비판을 받으며 브레이크 댄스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전세계 뉴스판을 달군 바 있었는데요. 이 모습을 본 지미 펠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Everyone's still talking about the competitor from Australia named Ray Gunn. All right. Okay.
짬 레이건도 등장했고요. 이후 레이건은 연예기획사와 계약을 맺는 등 연이은 논란의 중심이었는데요. 결국 사과를 했습니다. 지난 수요일 방송된 호주의 시사 프로 더 프로젝트와의 최초 인터뷰에 출연한 레이건은 내 공연으로 커뮤니티가 겪은 반발에 대해 아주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다 라고 사과했으며 자신의 브레이킹 스타일이 단지 다른 접근이었다. 난 내가 패배할 걸 알고 있었고 사람들이 내 스타일과 내가 뭘 할지 이해하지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 내게 불리한 상황이었다. 향후 스포트라이트를 피하고 싶어서 당분간은 어떤 브레이킹 경연에도 참여하지 않을 생각이다. 난 그저 밖에 나가서 즐겁게 지내고 있고 지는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니까 라고 말했네요. 브레이크 댄스는 2025년 파리 올림픽에서 처음으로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지만 2028년 LA 올림픽에선 빠졌습니다. 가수 아델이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남친 리치폴과 약혼한 후 엄청나게 긴 휴식을 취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뮌헨 공연 때의 멘트를 한번 들어보시죠.
I have 10 shows left after this, back in my residency, because I was poorly. But after that, I will not see you for an incredibly long time. Hold you dear in my heart for that whole next of my break. It has been amazing. I just need a rest. I've spent the last nearly 7 years building a new life for myself, and I want to live it now. I want to live my new life that I've been building. The thing that's blown my mind is it's been fun. Everyone's had so much fun. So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I'm eternally grateful for you, and I miss you terribly, all right?
아델은 향후 몇 주 안에 라스베가스 시저스 팰리스에서의 남겨진 공연을 끝으로 음악계에서 완전히 떠날 것이며 이 장기 공연이 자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에 대해 진심 어린 장문의 글을 공개했습니다.
이 residency 쇼가 자신의 인생을 바꿔놨다고 말이죠. 독일 매체 ZDF와의 인터뷰에선 새로운 음악에 대한 계획은 전혀 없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델이 지난 2년간 사귄 43살의 스포츠 에이전트 리치폴과 약혼했다는 소문이 뜨고 한 달 만에 나온 이 소식에 많은 팬들이 놀라고 있는데요. 8월 초 뮌헨 콘서트 때 한 팬이 결혼을 해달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있자
Will you marry me? I can't marry you because I'm already getting married, so I can't. But I appreciate it. I'm flattered.
라고 말한 바 있었고 2023년 9월엔 공연 중에 폴을 남편이라고 칭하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공연하는 것이 자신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아델의 새로운 꿈은 대본 분석가라고 합니다. 음악은 원래 취미였고 우연히 시작해서 그냥 그렇게 된 것이지만 자신이 진짜 좋아하는 건 대본을 읽고 작품 제작을 추진하는 것이라죠. 또 하나의 이유는 임신과 출산일지도 모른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델은 residency 공연에서 다시 엄마가 될 준비가 되었다고 밝힌 바 있으며 전남편 사이먼과 10살 난 아들 안젤로를 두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팬들은 그게 무엇이든 그녀가 바라는 앞날을 응원하겠죠. 래퍼 리치 호미 콴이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리치 호미 콴의 여자친구 엠버 윌리엄스가 9.11에 전화를 걸었죠.
All right, you need police, fire, or ambulance?
I need an ambulance.
Tell me exactly what happened.
My boyfriend, he's been asleep on the couch since this morning. Well, he never came to bed last night. Sleep on the couch. I left him on the couch before I took my son to school this morning, put a blanket over him. And now I just checked on him again because he never got up. I don't feel a heartbeat. I don't see him breathing.
이렇게 목요일 리치 호미 콴은 34살의 나이로 자택에서 사망했으며 정확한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부검을 실시할 예정이고 가족과 팬들 모두 갑작스러운 그의 죽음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리치 호미 콴의 본명은 디퀸 몸니, 2010년대 초반부터 주목을 받은 애틀랜타 기반의 힙합 아티스트로 트랩과 멜로디 랩을 혼합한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또 한 명의 거장도 세상을 떠났죠. 브라질 음악가 세르지오 멘데스가 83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망 원인이 정확히 공개되진 않았지만 코로나를 오래 앓아왔다는데요. 세르지오 멘데스는 세계적인 라틴 재즈 거장 중에 한 명으로 60년간 활동해왔고 저도 참 오랫동안 지금까지도 이분의 음악을 들어왔습니다. 그의 밴드인 브라질 66는 보사노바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한 바 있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The Look of Love를 들어보시길 권합니다. 코너 맥그리거가 2025년 아일랜드 대선에 출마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대통령이 되면 난 아일랜드 하원을 소집하고 해산시킬 권한을 갖게 된다. 난 아일랜드 국민이 요구하는 모든 답을 갖고 있으며 이 정치가들은 노동자를 약탈하고 가족을 해체하며 영세 사업자들을 파괴하고 있다. 이 권력 사기꾼들은 아일랜드 국민에게 제대로 답변해야 하며 난 이 모든 걸 단 하루 만에 끝낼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2018년 외신 인터뷰를 봐도 이때부터 대선 출마에 긍정적이었던 맥그리거는 그동안 아일랜드의 정치 사회 이슈에 대해 꾸준히 목소리를 내왔고 아일랜드 대선은 무소속 후보가 출마할 수도 있기에 정치계와 대중의 주목을 동시에 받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몇 년 전 아일랜드 총리였던 레오 바라드카가 맥그리거의 정치 참여에 반대하며 뭐 그것보다 더 이상한 일도 일어났으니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어쨌거나 자신만이 유일한 논리적 선택이라고 주장하는 정치 이단아 코너 맥그리거. 대선도 대선이지만 마이클 챈들러와의 경기를 먼저 치러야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시구를 하러 나온 루다크리스의 모습을 끝으로 모든 순서를 마칩니다. 14년 전에 발매한 곡 Get Back의 뮤직비디오 때와 똑같은 모습이죠. 이번 한 주 특집 기묘케 히가시데 마사히로 재혼과 재혼 상대 그 수수께끼의 가족들을 다룬 특집이 공개되었고 애니메이션 룩백의 분석 리뷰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셨다면 이불 밖으로 나가시기 전에 보시길 권해드리며 룩백 영상에선 예매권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꼭 영상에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치열한 한 주였습니다. 오늘 하루는 좀 쉬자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저였습니다.
Think about you. Think about you. I know you're keeping secrets, hoping that I won't see this. But for whatever reason, I think I like it. Feels like there's something missing, at least it's something different. And I can't help this.